인공지능으로 노래를 만들거나 내가 직접 부른 노래를 악보로 만드는 과정, 그걸 한번 해볼게요. Suno에 들어가서 Create를 누르고 설명하는 걸로만 노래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아주 멋진 노래를 만들고 싶어. 피아노, 그 다음에 첼로, 드럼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중년 남자가 비, 비 내리는 것을 보면서 느끼는 어떤 쓸쓸함이나 외로움, 이런 게 표현이 됐으면 좋겠는데, 목소리는 허스키한 남성의 목소리로. 그 다음에 Create. 두 개가 만들어지죠. 들어보겠습니다.
그대여 어쩌면 좋아요.
아주 좋네요. 다음 노래.
그대여
마음에 드는 음악은 첫 번째 거니까 오른쪽을 누르고 엠피쓰리 다운로드, Download anyway. 파일에서 다운로드 파일을 일단 확인을 합니다.
그대여.
악보를 제작할 때는 Sing to the Note라는 앱이 있어요. Sing to the Note에 들어오고 만든 악보들이 상당히 많죠. 네, 많이 만들었습니다. 오른쪽에 엠피쓰리 파일 업로드가 있고요. 거기를 누르고 만든 음악을 불러드립니다. 업로드 파일이 들어오고 나면 Composer라는 이름에 반드시 이름을 써줘야 됩니다. Checking하고 만들기. 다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볼게요. 악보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멜로디 겹치면서 부를 수.
이렇게 악보가 제대로 맞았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유료에서는 여기 수정하고 그 음악만 또 다운로드 할 수 있는데, 무료에서는 여기까지만 만들어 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를 누르면 Export 피디에프. 파일을 열어볼까요? 아쉽죠? 무료에서는 딱 이십 초만 만들어줍니다. Sing to Note에는 내가 직접 부른 노래도 악보로 만들어줍니다. 레코드를 누르고 마이크를 누르고 돌아와요 부산항에. 스럽네요. 그 다음에 엔터. 바로 만들어졌습니다. 이걸 들어볼 수도 있어요. Download as export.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부른 노래도 이렇게 악보로 만들어서 보관할 수도 있겠죠.